안녕하세요. 리스와 장기 렌트로 차량을 출고하실 때 올바른 길로 안내해드리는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리뷰 영상이 아닙니다. X6 리뷰 영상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제 채널에 다른 영상 많거든요. 그 영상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오늘 x6 30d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을 두 대를 출고를 해드려야 하는데, 출고 현장에 가서 어떤 방식으로 제가 출고를 진행을 해드리는지 한번 영상을 통해서 담아보고 싶었습니다. X6 모델 같은 경우가 재인증 문제 때문에 한 달 정도 출고가 정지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다시 판매를 이번에 재개를 하게 되면서 제가 두 대를 한 번에 출고를 하게 됐습니다. 전시장에 가서 먼저 매나틱 메탈릭 컬러 그 차량을 대표님께 인도해 드리면서 차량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허락만 해주신다면 대표님과 인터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x6 30d M 스포츠 패키지 22년식 모델입니다. 자, 이렇게 x6 30d M 스포츠 패키지 22년식 맨하탄 메탈릭 컬러 출고 현장에 와봤는데요. 여기는 전시장이고요. 제가 에이전시 직원이라고 해서 차가 다른 데서 나오는 건 아니에요. 똑같이 BMW 딜러사, 딜러분들 통해서 차량을 공급받기 때문에 차량 출고 뒤에도 사후관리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동일합니다. 이제 곧 대표님께서 오셔가지고 딜러분께 차량 설명을 이제 받으시고 인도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잠깐만 따라와 보시겠어요? 제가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딜러분이 오셔가지고 차량 출고 설명해드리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기능을 아셔야지 운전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시니까 그동안 제가 이 차량 출고해드리면서 해드린 서비스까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보시면은 요 썬팅, 요게 제일 중요해요. 지금 요거는 약간 에메랄드 빛으로 두는데 컬러가 요 차량 컬러랑 어느 정도 깔맞춤이라고 하죠. 조화가 잘 되는 모습이기도 하고요. 솔라가드 프리미엄의 퀀텀 제품으로 작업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유리막 코팅, 그리고 생활보호 필름까지 다 시공을 마친 상태고요. 자, 트렁크 한번 볼게요.
보시면 여기 골프백이랑 그리고 우산 10개, 쿠션, 이런 각종 액세서리들로 전부 트렁크를 꽉 채워드렸습니다. 자, 이 정도 용품은 제가 어떤 분들이건 어떤 차를 출고하시건 다 지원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출고도 이번에 인증 문제 때문에 한 달 이상 조금 걸렸지만 이제는 인증이 다 끝났기 때문에 그런 대기간은 그렇게 길지 않으실 거고요. 최대한 빠른 출고의 지름길로 가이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고 다 끝나면은 이제 대표님하고 간단하게 인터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차량 출고 설명을 맞춰드리고 대표님 한번 모셔봤는데요. 제가 몇 가지 여쭙고 싶은 게 있어요.
네.
정말 저도 개인적으로 진짜로 궁금하기도 하고, 그래서 BMW에 여러 차종 있을 텐데, 그리고 비슷한 모델 X4나 X5, 7까지도 있을 텐데 굳이 X6의 30d M 스포츠 패키지로 선택해 주신 이유가 어떻게 되실까요?
네네. 네. 일단 주행거리가 많다 보니까 저는 가솔린 모델하고는 솔직히 맞지가 않아서 디젤 모델을 고를 수밖에 없기도 했었고요.
네. 예.
그리고 어릴 때부터 약간 꿈 같은 거였어요. 아, 나중에 나는 좀 성공을 하고 돈을 벌면은 내가 원하는 차를 뽑아서 이렇게 좀 가고 싶은데 가고 싶다라는 했는데 우연찮게 과장님을 만나게 돼서 좋은 조건으로 이렇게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드림카. <laughs> 그리고 구매를 이번에 리스로 하셨어요.
네네.
혹시 리스로 진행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일단 여러 가지 이유 있었겠지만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세금 처리 방식도 있었고 그냥 구매보다는 그래도 여러 가지 방면 고려해 봤을 때 리스 쪽이 나중에 좀 더 이득이 되지 않겠나 해서 리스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 막상 받아보니까 어떠세요? 좀 많이 인증 때문에 엄청 기다리셨는데.
사실 말은 잘 안 했지만 되게 많이 초조했거든요. 아, 이게 모레는 나오나 이러다 봄 때쯤 꽃필 때쯤 받는 건가 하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게 좀 잘 정리가 돼서 막상 보니까 너무 썬팅도 잘 해주시고 퀄리티가 너무 좋아서 좀 기분이 많이 좋습니다.
그쵸. 맞아. 그쵸. <laughs> 저도 되게 기억에 남는 게 저희가 원래 크리스마스 전에 출고 일정이 잡혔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으시나요? 이렇게 말씀하셨고, 인증 때문에 미뤄졌다가 새해 선물로 받겠다라고 또 <laughs> 말씀해 주시고 결국에는 구정 선물로 받으셨네요.
아, 이렇게.
<laughs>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 끝까지 믿고 진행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여기는 남양주 수동인데 오늘 구정 연휴거든요. 31일인데 대표님께서 꼭 오늘 받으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연휴인데 불구하고 제가 여기까지 한번 나와봤습니다. 영업사원이 주말이나 연휴가 어디 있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오늘 연휴에 나와서까지 출고를 다 해드렸고요. 이렇게 x6 30d M 스포츠 패키지 모델 두 대 출고 완료해드렸습니다. 이 두 차량 모두 요즘 뭐 반도체 이슈 때문에 이런저런 뭐 옵션 변동들이 있어서 원하시는 차량 연락 주시면은 원하시는 걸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 또는 장기 렌터로 x6 모델 구하시는 분들께서는 편하게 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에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스가이드 김성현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